오늘은 황해도 중앙도민회 안응모 고문의 영결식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고 안응모 고모님의 영결식을 황해도민회장으로 거행하겠습니다. 일동 국회되어 경애. 다음은 고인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황해도 중앙도민회 장의 그 공동 장례위원장이신 민세홍 중앙도민회장님의 조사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안응모 고모님, 고모님께서는 지난 삼월 이십육일 안중근 의사 순국 백십사 주년 기념식에 참석하셔서 각계 인사들과 인사를 나누시고 오월 오일 황해도민의 최대 축제인 황해도민의 날에는 한강 고수부지 행사장에 나오셔서 밝은 표정으로 도민들과 대화를 나누며 우리를 격려해 주시던 그 모습이 지금도 생생한데 이렇게 유명을 달리하시다니 참으로 믿기지 않고 애통하며 안타까운 마음 금할 길 없습니다. 안응모 고모님은 나라 사랑을 강조하실 때마다 우리에게 언제나 백 가지 아는 것보다 한번 실천하는 것이 낫다. 나라를 위해 말로만 하지 말고 실천하라 매우 강조하셨으며 이 말씀은 이제 우리 후세들에게 갈 길을 밝히는 등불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길을 밝혀주신 안응모 고모님, 부디 이 나라의 자유민주주의 평화 통일의 길이 열리도록 도와주시고 이제 고통 없는 곳에서 편히 쉬시며 삼가 명복을 빕니다. 황해도 중앙도민회 회장 민세홍.
공동장례위원장이신 이부고도 위원장 기덕영 황해도지사님께서 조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 안응모 전 회장님 전에 지난 오월 오일 황해도 도민의 날 한강변에서 마지막으로 뵀던 우리들은 참으로 애통한 마음을 가눌 길이 없습니다. 황해도민 모두의 큰 슬픔 속에 우리는 이렇게 추모하고 있습니다. 안응모 회장님은 황해도뿐만 아니라 국내의 많은 영역에서도 높이 평가하는 위대한 지도자 가운데 한 분이셨습니다. 황해도민뿐만 아니라 이북도민 사회에서 모두 안응모 회장님의 서거를 애도하며 이북도민과 슬픔을 함께하는 것도 이 때문일 것입니다. 회장님께서는 천구백구십팔 년 일월부터 이천육 년 일월까지 제이십사 대, 제이십오 대, 제이십육 대, 제이십칠 대 회장을 역임하시면서 특유의 명변으로 도민의 화합과 단결을 위해 노력하셨고 자유민주주의 창달을 위해 언제나 좋은 웅변으로 도민을 일깨워 주시기도 하셨습니다. 안응모 전 회장님, 이제 회장님은 생전의 모든 짐 모두 내려놓으시고 편히 영면하시기 빕니다. 그리고 언제까지나 우리 황해도민의 앞길을 밝혀주시기를 기원합니다. 사랑하는 회장님을 보내시는 박명희 여사님과 유족 여러분들이 깊은 애도와 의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회장님이 서거에 조의 뜻을 표해주신 이북도민사회 지도자와 국내 모든 기관의 여러분께 유족을 대신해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황해도민과 더 나아가 국민과 더불어 삼가 안응모 회장님의 명복을 빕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칠일 이북오도위원회 위원장 황해도지사 기덕영 재배.
헌화 분향의 순서를 갖겠습니다.
또 중앙부녀회 합창단의 고향의 노래와 황해도가를 부르시면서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뒤에 같이 따라가시고.
아, 보수병 여러분이 입니다. 자, 전체, 전체. 정리.
거기 시신만 들어요. 팔관. 관자 모시는 거 팔관하신다고.
아, 칸을 하늘 높이 드시고 가슴에 대세요. 자, 다 같이 일배. 다시 한번 하늘 높이 드시고 가슴에 대시고 다시 한번 재배. 자, 이번엔 반절만 하겠습니다. 하늘 높이 드시고 가슴에 대시고, 자, 저리 굽혀서 반절 앞으로 나오세요.
존경하고 존경하는 안정권님.
오늘 저희 황해도 도민들은 황해도의 큰 어르신을 잃고 애통함에 잠겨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들과 황해도민들은 장관님의 영결식을 마치고 영원히 이별하는 이 자리가 너무나도 슬프고 애통합니다. 오늘까지 늘 황해도를 잊지 못하시고 영민하시는 장관님, 부지 잘 가시고 하늘나라에서 큰 영광을 누리시며 우리 황해도를 계속 돌봐주시기를 앙망합니다. 부지 잘 가세요, 장관님! 장관님 잘 가세요!
이상으로 안응모 황해도 중앙도민회 고문의 영결식 소식을 마치겠습니다.